이렇게 한 세트고요. 리본이 달려서 속옷 담기 괜찮다. 이렇게 음, 음, 그냥 이것도 속옷 담기 괜찮겠다. 하여튼 사이즈가 엄청 커. 엄청 크고 퀄리티도 아주 좋아요. 이거는 링으로 되어 있다. 안에가 넉넉하네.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는 파우치. 이렇게 들어가는 파우치. 음, 너무 예쁜데? 이렇게. 엄청 재질이 좋고. 이거는 엄마 주려고 산 파우치. 천으로 되어 있다. 디자인이잖아. 아니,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이 목이 짧은 엄청 부드러워. 촉감이 부드러운 양말. 이런 양말. 봄, 여름에 신으면 좋은 양말. 컬러도 엄청 많죠. 이건 목이 좀 긴 버전. 좀 부드럽고 여기도 쫀쫀해요. 테무에서 양말은 진짜 쟁여야 될 것 같은데? 진짜 테무에서 양말 사야겠다. 이건 좀 더 더 탄탄한 느낌이랄까? 또 좋고 너무 귀여운 티셔츠고요. 음, 귀여워. 이건 나중에 다른 색으로도 더 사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퀄리티 좋고 약간 흐물흐물한 소재라 여름에 입으면 좋을 듯. 정수로 입어도 좋을 듯. 멋쟁이가 그려져 있는 그래픽 티셔츠고 다음엔 옷을 더 많이 살까봐. 이건 오픈숄더 느낌? 이게 엄청 넓게 파여있는데 단독으로만 입고 팔도 길어서 좋다. 팔도 엄청 길고 진짜 너무 좋은데? 패턴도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쁘잖아. 밴딩 끈은 이렇게 되어 있고 오, 여기도 다 마감도 탄탄해요. 질도 너무 좋아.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안 그래도 집에 쟁반이 없어서 쟁반을 샀는데 너무 좋은데요? 약간 실리콘? 아무튼 컬러 조합도 엄청 다양했고 사이즈도 세 개라서 좋다. 작은 사이즈, 중간 사이즈, 엄청 큰 사이즈. 쟁반 필요했는데 너무 득템.
너무 유명한 행주. 이미 본가에서도 쓰고 있는 행주. 이거 뭐 너무 좋죠? 사이즈도 딱 좋다. 너무 좋은데? 이렇게. 너무 부드러운데요? 이거 사실 엄마 줄라 했는데 반땡 해야 되겠다. 반 나눠서 쓸게요. 이거는 화장실 청소하려고 산 스펀지고 이런 게 화장실 청소 막 하기 좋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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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무튼 화장실 청소템입니다. 이런 거 좋습니다. 이건 오! 밑에 구멍이 이렇게 뚫려있는데 이게 비닐봉투, 봉투 이런 거 생기면 이렇게 모아서 팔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건 한번 직접 써봐야지. 그냥 코스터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좀 축축한 느낌이 있어서 좀 바싹 말려서 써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쟁반을 산 거였는데 우드 틀, 우드 코스터가 맞다. 사이즈 체크를 잘해라. 이거는 누르면 온도가 켜지거든요. 백육십 도까지 올라가는 거야. 스타일링 브러쉬 같은 건데 이렇게 온도가 계속 올라가요. 백육십 도가 되면 뜨거워지지. 귀여운 핸드폰 케이스. 딸기 너무 귀엽잖아요? 딸기가 너무 귀여워. 실리콘 너무 예쁜 케이스다. 퀄리티도 좋음. 겉은 여기까지 파이고요. 제 어깨가 좀 넓은 편이긴 한데 그래도 너무 예쁜데? 손목도 여기까지. 다른 컬러도 좋다. 사고 싶다. 이거를 안에다 입어도 예쁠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입으려고 산 거예요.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으려고. 팔이 좀 짧네. 여기는 티가 안 나고. 이렇게 멋쟁이. 멋쟁이잖아. 티셔츠 너무 좋아서 진짜 더 사야 될 뻔. 너무 마음에 들어. 길이 퍼펙트. 너무 예쁜데? 짠! 너무 예쁘다. 너무 편한데? 찰랑찰랑. 흙물물 찰랑찰랑 소재. 인데? 귀여워. 이거 동생 주기로 했는데 줘야 하나? 양말 신어볼게요. 오! 너무 좋아. 대박. 너무 좋은데요? 따뜻해. 마음에 들어. Good. 여기다가는 이제 속옷을 담을 거고 여기에 짐을 다 담아보겠습니다. 파우치가 크고 넉넉해서 좋. 여기다가 다 때려 넣겠습니다. 로션, 립스틱, 비상 뷰티템들 이런 것도 다 챙기고 또 챙기고 이것도 뷰티템들, 이너 뷰티템들 이렇게 비상용으로 챙기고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저는 가방에 하나 더 넣고 막 이렇게 찾아서 막 이렇게 찾아 쓰기 위해 여기다가 다 담아요. 끝. 파우치 정말 쟁이세요. 너무 좋습니다.
슉! 슉! 빼먹을 수 있다. 슉슉.
테무 앱의 신규 사용자는 지금 테무 앱을 다운로드 하시고 제 코드 검색하시면 제가 추천한 상품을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